집을 구입 후 예쁘게 꾸며 친구들을 초대한 어느 날 돌아온 반응은 축하도 부러움도 아닌 깎아내리기였습니다. 없는 사람일수록 남의 성취를 가만히 못 두는 경우 정말 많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삼십 대가 된 여성입니다. 몇 년 동안 악착같이 모으고 부모님 도움 조금 보태서 드디어 내 집 마련에 성공했어요. 서울 외곽이지만 삼십이 평짜리 아파트. 구축이긴 해도 리모델링 싹 하고 정말 애정을 담아 꾸몄습니다. 이 기쁨을 혼자만 누리기엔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고향 친구들을 초대했죠. 어릴 때부터 같이 컸던 친구들이니까 기뻐해 줄 줄 알았어요. 아니, 적어도 축하는 해줄 줄 알았죠. 그런데 그중 한 명이 집을 둘러보더니
여기 단지가 좀 그렇네. 뭐야, 구축이네? 나 같으면 안 샀다.
이런 식으로 비꼬듯 말을 던지더라고요. 다른 애들도 웃으며 맞장구 쳤고요. 그 친구 지금도 월세 살고 있어요. 자기 집은커녕 계약금도 없는 상황인걸? 저도 아는데 말이죠. 그날 이후 저는 깨달았어요. 없는 사람들이 있는 사람 깎아내리는 거 진짜 장난 아니구나.
성공을 축하해주긴커녕 구석이니 구축이니 트집 잡는 사람들, 그 말이 진짜 문제라서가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쌓인 열등감이 입 밖으로 새어나온 거겠죠. 있는 사람의 여유는 가진 것보다 말과 태도에서 더 드러나는 법입니다. 오늘도 함께 들어본 투데이썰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